정심. 태양의 밝은 빛에 구름이 걷히다. 정심이란 곧 천심으로 바르게 하는 것을 말한다. 마음에는 아홉 가지 작용이 있으나 그것이 감정에 좌우되면 하늘의 이치를 찾아도 얻지 못한다. 만일 한 마음이 뚜렷하게 서면 태양의 밝은 빛에 구름과 안개가 걷힘과 같고 큰 바다가 밀려오매 모든 티끌이 사라짐과 같다. 오늘의 기도. 일심으로 기도하세. 일심으로 용맹정진. 천년을 견뎌온 이세신궁의 삼나무처럼 일심으로 용맹정진.